연암 친구들 안녕. 2022학년도 EBS 수능특강 독서 인문.예술 7강 조선 후기 서양과학의 수용과 주자학적 사유의 변화 해설 영상입니다. 이 글은 조선 사회에 서구의 학문과 과학적 지식이 유입되면서 겪게 된 다양한 변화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려운 지문 아니니까 그러면 짧게 우리가 지문 해설 영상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문단부터 볼게요. 1문단입니다. 조선의 통치 이념이었던 주자학의 원리는 16세기 무렵 사회 전반을 지배했다. 그래서 17세기에 이 서구의 학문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주자학이 사회 전반을 지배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자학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던 성리학을 말하는 겁니다. 성리학이라고 불렸던 건데 이 성리학이라는 것이 사물에는 본성인 이가 있고 그 다음에 겉모습이죠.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인 기가 있다. 이 본성인 이가 사람으로 치면 성과 똑같은 건데 이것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덕을 수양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게 바로 성리학의 주장이었어요. 그래서 결국 덕을 완성시키는 방법은 마음의 수양이 가장 중요하다. 마음 수양이 최우선이다라고 보는 게 바로 이 성리학이었습니다. 똑같은 말로 주자학이죠. 주자학이 사회 전반을 지배했다. 주자학에서는 인의예지라는 도덕적인 원리를 강조했는데 마음 수양이 중요하기 때문이겠죠. 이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따라야 할 실천적 규범의 원리로 작용했다. 주자학에서 인간을 포함한 이 세상의 모든 존재들은 도덕적 질서 속에 존재하고 인간을 포함한 모든 존재가 도덕적 질서 안에 있고 그 질서가 부여해주는 일정한 위치를 갖고 있다. 도덕적인 질서가 위치까지 부여를 해준다는 거죠. 이를 통해서 조선의 유학자들은 이 세상의 모든 존재들이 도덕적 질서 속에서 각자가 차지하는 위치에 따라 역할을 하는 것, 이 도덕적 질서가 정해준 위치에 그 위치에 따른 역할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상적인 삶의 모습이고 그것이 조화롭고 질서 있는 사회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했다. 자, 그래서 따라서 조선의 유학자들은 도덕적인 인간이 될 수 있는 방법과 도덕적인 사회를 만들 수 있는 방법으로 바로 주자학의 도덕적 원리를 내세웠다라고 했는데요. 여기에서 주자학의 도덕적 원리는 바로 위에서 봤던 인의예지 되겠습니다. 조선 사회를 지배했던 주자학의 원리와 특징이었습니다. 약간 앞에서 봤을 때 이 도덕적 질서가 우리에게 위치까지 정해주고 그것에 따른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것, 지금 우리의 생각과는 조금 동떨어져 있다, 그쵸?
그런데 17세기 초에 조선 사회에 유입된 서구의 지식들은 객관적인 탐구에 집중하는 그런 과학적 지식을 말하는 겁니다. 조선의 일부 지식인들의 의식에 여러 가지 영향을 주었다. 사물에 대한 객관적인 탐구에 집중하는 과학적 지식, 바로 서구의 지식이죠. 이 지식은 이전까지 마음의 이치를 드러내기 위해서 관념적인 탐구를 중시하는 주자학의 학문 방식과는 달랐고, 그렇죠. 서구의 지식은 객관적인 탐구, 그 다음에 주자학은 관념적인 탐구였으니까요. 기존의 주자학과는 달랐고, 지구가 둥글다라는 서구의 지식은 중국이 세계의 중심이라고 생각하는 중화주의적 세계관과 상충했다. 상충했다는 것은 서로 맞지 않고 어긋났다는 뜻이죠. 이때까지 중국이 세계의 중심인 줄 알았는데 서구의 지식을 봤더니 지구가 둥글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인간 사회의 모든 문화는 저마다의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인식이 더해지면서 이게 바로 뭐다? 문화 상대주의, 저마다 가치가 있다라는 주의죠. 그래서 중국이 짱이라는 중국주의적 세계관은 그 영향력이 약해지게 되었다. 이러한 변화로 인해 일부 지식인들 사이에서는 바로 실학적 학문관이 대두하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두라는 것은 실학이 새롭게 나타났다라는 뜻이겠죠. 결국 서구의 지식이 유입되면서 실학이 등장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3문단입니다. 실학적 학문관을 지니게 된 일부 지식인들은 이제 깨달은 거죠. 인간과 자연을 바라보는 관점도 달라지게 되었다. 이들은 자연의 영역과 인간의 영역을 분리하려는 의식을 갖기 시작했는데 자연은 자연, 인간은 인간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경향은 자연의 이변을 의미하는 천재지, 즉 재해현상, 천재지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재앙 같은 이런 자연의 재앙현상을 바라보는 시각에서 잘 드러난다. 기존의 주자학적 관점에서는 군주, 왕이라고 보시면 되죠. 왕의 권한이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것이므로 이 재해현상이 일어나면 그 군주의 임무 수행 여부에 대한 정치적인 역할과 책임을 군주에게 물을 수 있었다. 무슨 뜻인지 볼게요. 만약에 천재지변이 일어난다. 그러면 이것을 왕에게 임무를 수행해서, 그래서 왕이 계속 제사를 지내는 겁니다. 그쵸? 그 역할과 책임을 왕에게 물을 수 있다. 왕! 너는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권리인데 네가 잘못해서 이런 자연재해가 일어나는 거야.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즉, 자연의 영역과 인간의 영역을 주자학에서는 통일적인 것으로 파악하려는 의식을 바탕으로 재해현상을 인간의 도덕적 실천 영역과 관련지어서 해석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익은 실학자예요. 재해현상이 자연의 영역이므로 실학적 학문관을 가지고 있는 유학자들은 자연과 인간을 분리했다고 했죠. 이 재해현상이 자연의 영역이므로 인간의 영역과 관련이 없다라고 주장하면서 주자학적 인간관이 재해현상을 통해 인간 사회를 해석하려는 것을 비판하였다. 관련 없어 인간과는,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정치가 잘못되었더라도 재해현상이 없거나 평화로운 사회에서도 재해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왕이 정치를 잘못해도 천재지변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왕이 정치를 잘해도 천재지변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인간과는 관련이 없다라고 보는 겁니다. 계속. 자, 그래서 이익의 주장은 자연이 인간과는 관계없이 자연만의 내재적인 법칙에 따라서 움직이므로 우리는 그 자연의 법칙을 정확히 파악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할 수 있다. 결국 자연과 인간이 연관된 것으로 인식하는 주자학적 관점은 이렇게 약화되는 것이다. 또한 두 번째입니다. 최한기라는 인물은요, 자연을 인간의 의식과는 무관하게 움직이고 변화하는 객관적인 존재로 보고, 인간의 생각과는 다르게 객관적으로 움직이는 존재가 바로 자연이다라고 본다는 겁니다. 객관적인 존재로 보고 사람의 힘으로 자연을 변화시킬 수 없다라고 보았다. 인간이 자연의 이치를 정확하게 인식함으로써 자연에서 발생하는 현상은 자연의 이치에 근거한다는 새로운 자연관을 정립한 것이다. 그래서 인간도 자연의 이치를 깨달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가 하늘과 땅은 만물을 낳거나 기르는 데 뜻을 두지 않고 만물 스스로가 하늘의 힘을 빌려 생겨나고 땅의 힘을 빌려 자라날 뿐이라고 말한 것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다. 인간의 의식과는 무관하게 자연이 움직인다. 자연은 객관적인 존재다라는 입장이었습니다. 자, 계속 조선의 실학자들은 서양의 학문관을 수용하기 시작하면서 인간관과 자연관의 변화를 겪게 되고, 이게 뭐예요? 인간과 자연이 연관된 것으로 인식하는 주자학적 관점이 약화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그렇기 때문에 실학적 학문관을 정립해 나갈 수 있었다. 이는 과학적 지식이 기존과는 다른 학문적 지위를 갖게 되었음을 의미하는데 무슨 뜻일까요? 마음의 공부인 심학을 통해서 자연을 이해하던 주자학적 사유의 틀이 바로 실학자들을 중심으로 변화되었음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다. 이러한 변화는 조선 후기에 유입된 과학적 지식과 기존의 주자학적 원리 사이에 괴리가 발생하면서 앞에서 봤던 우리가 16세기 무렵에서 알고 있었던 주자학적 원리와 과학적 원리가 맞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둘 사이의 간극을 줄이려는 실학자들의 노력에 의한 것이기도 했다. 그 두 사이의 간극을 줄이기 위해서 주자학보다는 바로 실학적 학문을 수용하는 노력을 했다는 거였습니다. 마지막 문단입니다. 조선 후기 실학자들은 서구의 학문과 과학적 지식이 갖는 수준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고 다양한 영역에서 기존에 지니고 있던 주자학적 사유는 변화하게 되었다. 이제 받아들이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이들은 서구에서 유입된 새로운 학문이 인간관과 자연관에 미치는 영향을 조선의 실정에 맞게 조선의 실정에 맞게 받아들이기 위해서 주자학적 관점과의 괴리감을 줄이기 위해서죠. 그래서 주자학적 사유를 바탕에 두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실학자들의 이러한 노력은 서구의 지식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했다라는 한계를 지니고 있지만 계속 주자학적 사유를 바탕에 두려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100% 받아들인 건 아니라는 거죠. 100% 그대로. 하지만 서구의 학문과 과학적 지식을 깊이 있게 검토하기는 했다라는 점에서 의의를 지닌다라는 거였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이 지문은 너무 쉬운 지문이었어요. 그쵸? 그러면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문제도 아주 쉬울 거예요. 1분부터 보겠습니다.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1번 볼게요. 최한기는 앞에서 나왔던 실학자 최한기를 말하는 거죠. 자, 최한기는 자연을 인식할 때 각 존재의 도덕성 원리를 강조하며, 여러분 답 벌써 나왔습니다. 그쵸? 정답은 1번 되겠습니다. 1번. 지금 자, 체크를 할게요. 1번 적절하지 않은 것. 우리가 1번에서 읽었던 도덕적 원리를 강조한다라는데 이거는 바로 주자학의 의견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최한기의 주장이다라고는 보기 힘들겠네요. 정답 1번입니다. 2, 3, 4, 5번은 본문에 그대로 나와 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2번입니다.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걸 찾는 건데요. 보기 볼게요. 자, 지도가 나와 있습니다. 위의 지도는 원형이라는 근대 서양의 세계 지도의 형식을 빌려서, 그자 서양의 형식을 빌렸다라는 것. 17세기 이후에 조선에서 제작된 세계 지도인 천하도이다. 지도의 형태는 서양의 것을 따르고 있지만 형태는 서양의 것을 받아들였어요. 지도의 내용은 발음이 안 되거나 뜻이 통하지 않는 나라 이름들을 사용하지 않고 중국 고전에 나오는 익숙한 땅 이름으로 구성했다. 중국 고전의 이름을 썼다는 겁니다. 자, 다른 지도의 내용을 살펴보면 큰 대륙이 중앙에 위치해 있고 그 중심에 중국이 그려져 있다. 아, 아직까지 중국이 중심이네요. 물론 기존의 지도에 비해서 중국이 상대적으로 크게 표현되지는 않았지만 크기는 작아졌지만 천하도가 조선에서 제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조선은 또 중국만큼 부각되지 않았다라는 특징이 있네요. 그뿐만 아니라 중국의 지명인 중국은 원으로 크게 강조하여 표현했지만 나머지 주변에 배치된 나라의 이름은 직사각형의 형태 안에 표기되어 있다. 보이시죠? 나머지 나라는 이렇게 전부 직사각형, 직사각형 형태고 중국만 크게 동그라미를 쳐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틀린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1번. 세계 지도를 원형으로 제작했다는 것에서 조선 후기에 새롭게 유입된 서구 지식 중에는 지구가 둥글다는 의식이 포함되어 있음을 짐작할 수 있다. 그렇죠. 원형이라는 근대 서양의 지도 형식을 빌려왔다. 1번은 맞겠습니다. 2번. 중국의 크기가 기존의 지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작게 표현되었다는 것에서 중국이 세계의 중심이라는 의식이 점차 약화되고 있음을 짐작할 수 있다. 예전이었으면 엄청 크게 그렸겠죠. 이것도 맞겠습니다. 3번. 조선에서 제작된 지도이지만 중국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에서 근대 서구적 세계관이 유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중화주의적 세계관의 영향에서 완전히 벗어나지는 못했음을 짐작한다. 약화는 됐지만 여전히 벗어나진 못했죠. 완전히. 맞습니다. 4번. 지도에서 일부 나라들은 중국 고전에 나오는 땅 이름을 사용했지만 지도의 형식은 근대 서양 지도 제작 형식을 빌렸다는 것에서 근대 서구의 문화가 수용되고 있는 과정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역시 맞겠네요. 정답 5번 되겠습니다. 5번. 중국의 지명은 원으로 강조하고 다른 국가들의 지명은 직사각형 형태 안에 표기했다는 것에서 인간 사회의 모든 문화는 저마다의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인식이 더해지고 있다라고 했는데요. 여기에서 이 인간 사회의 모든 문화는 저마다의 가치가 있다. 문화 상대주의였습니다. 그러면 모든 나라를 공평하게 표기를 해야 되는데 그 중에 중국을 최고로 크게 그리고 강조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문화 상대주의에는 맞지 않는 지도였습니다. 쉽게 정답 5번 찾을 수 있겠네요. 3번입니다. 기역과 니은의 입장에서 보기에 대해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 자, 지금 로딩이 좀 걸리지만 기역은요, 자연과 인간을 분리하려는 의식이고요. 니은은 자연과 인간을 통일적인 관점으로 보는 그런 의식, 그런 주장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기역과 니은을 기억하시고 보기 한번 볼게요. 재상이 정광필에게 농담 삼아서 말하기를 하늘에 우레가 있는 것은 마치 사람의 배가 울리는 것 같아 스스로 울다가 그칠 것이니 사람에게 무슨 상관이 있겠는가. 하늘은 사람이 상관이 없다라고 보는 거네요. 저 기역의 입장과 좀 맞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그 우레가 울리는 것을 나라가 어찌하겠는가라고 했는데 정광필이 웃으며 천천히 이르기를 배가 병이 나면 우는 것이 지만 배를 조심스럽게 다루지 아니하여 병이 생기게 한 것은 사람이니 사람에게 어찌 책임이 없겠는가. 결국 사람의 책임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니은의 입장에 조금 더 가깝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여러분. 그쵸?
자, 그러면 1번부터 보겠습니다. 1번. 기역의 입장에서 우레가 우는 것은 자연에서 일어나는 현상으로 인간의 영역과 관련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군. 1번은 맞는 지문이죠. 네. 2번 보겠습니다. 기역의 입장에서 기역은 자연과 인간을 분리하는 입장이었죠. 우레가 스스로 울다가 스스로 그치게 하는 내재적인 법칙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이해해야 한다고 생각하는군이라고 했는데 이것이 바로 자연만의 내재적인 법칙을 말하는 거겠네요. 이것도 역시 맞네요. 3번 보겠습니다. 니은의 입장, 인간과 자연을 통일된 것으로 보는 입장에서는 우리가 우는 것은 나라의 정치적 역할이나 임무와는 관련되어 있지만 이를 바탕으로 국가의 상황을 해석하려는 것은 비판적으로 생각한다라고 했는데 아니죠, 여러분. 자연과 인간을 통일시켜서 봐야 되기 때문에 국가적 상황으로 해석하는 관점이었습니다. 틀린 것 정답 3번 되겠습니다. 4번입니다. 니은의 입장에서는 사람의 배가 병이 나서 우는 것은 사람의 행위에 영향을 받아 발생한 것이므로 병이 생기게 한 책임은, 즉 하늘이 우는 책임은 사람에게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다. 그렇죠. 자연과 인간을 통일적으로 보는 것. 5번. 기역과 니은의 입장에서는 모두 둘 다 우레를 하늘의 영역에 속한 것으로 인식하고 있지만, 여기까지는 맞죠? 우레가 울리는 현상의 의미는 각각 다르게 해석하고 있다. 그렇죠. 기역과 니은의 관점이 아예 다르니까요. 정답 3번입니다. 자, 4번 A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자, 또 한번 천천히 넘어가 보면 A. 과학적 지식이 기존과는 다른 학문적 지위를 갖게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뭐 때문이죠, 여러분? 새롭게 들어온 서구의 지식 때문이었죠. 서구의 지식 때문에 이 자연의 내재된 이치를 정확하게 인식해야 한다라는 자연관이 조선 후기에 수용되었다라는 겁니다. 방금 설명을 하다 보니까 답을 읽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은 보이겠죠? 정답은 5번입니다. 1, 2, 3, 4번 뭐 맹목적으로 이루어졌다 또는 기존의 지배적인 이념으로 인해서 새로운 학문이 받아들여지지 못했다, 이런 것들. 인간과 자연에 대한 인식을 각각 분리시켜서 인식하지 못했다. 인식했죠. 자연에 존재하는 모든 대상들의 도덕적 질서를 지키기 위한 노력, 도덕적 질서는 주자학이었죠. 정답은 5번. 자연에 내재된 이치를 정확하게 인식해야 한다는 자연관이 조선 후기에는 수용되었음을 의미한다. 쉽게 5번 되겠습니다. 너무 쉬운 지문이라서 문제도 4개밖에 없네요. 어머, 여러분. 자, 그러면 7강도 공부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강에서 만나요. 안녕.